여러분, 강신업 TV에서 특별히 여러분께 제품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알부민 제품인데요. 알부민 좋은 건 여러분 다 아시죠? 이번에 특허 원료를 3종이나 함유한 2090 울트라맥스 제품입니다. 이거는 남재현 원장이 직접 개발해서 배합까지 한 제품인데요. 일단 간과 심장의 기능을 향상시켜 주고요. 그리고 혈액 공급, 단백질 공급에 도움이 됩니다. 삼투압을 유지시켜 주기 때문에 신체 회복, 그리고 또 피로 회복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기력을 올려드리고 활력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피로를 싹 없애드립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제품이 내가 듣긴 했는데 부담스러워서 아직 접근하지 못하신 분 있죠? 자, 이번 기회가 정말 여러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강신업 TV에서 처음으로 이 알부민 제품을 선보이면서 강신업 TV 특가로 말이죠. 남재현 원장님이 2+1 이렇게 또 혜택을 주셨어요. 그래서 두 박스를 사면 한 박스를 공짜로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밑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주문만 하시면 바로 여러분들의 댁으로 배달해 드립니다. 배달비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번 기회 좋은 기회니까 특히 강신업 TV에서 새로 여러분께 처음으로 이 알부민 제품 선보이는 거니까요. 이번 기회에 한번 시작하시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한번 먹어보는 것이 100번 얘기 듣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알부민 제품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기력, 활력 챙기시고 그리고 멋진 인생 사시기 바랍니다. 강신업 TV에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한동훈이가 제명 당한 후에 재심은 신청하지 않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결론을 정해놓은 제명이기 때문에 재심 안 한다. 아니, 재심해도 자신이 없는 거죠. 지가 말이죠. 제명 당할 짓을 했기 때문에 재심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겁니다. 한동훈이가 당 윤리위원회의 제명 결정에 대해서 재심을 생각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왜 안 합니까? 재심도 하고 그리고 또 소송도 하고 하지 왜 안 합니까? 그래도 오히려 이준석이는 말이죠. 할 거 다 했어요. 그게 오히려 이준석이가 그러니까 그래도 한동훈보다는 낫다는 걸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한동훈이는 절대로 정치인으로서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재심도 할 수 없을 만큼 그만큼 사실관계가 지한테 불리하다는 걸 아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사실관계가 드러나는 것이 겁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로지 언론 플레이, 그 다음에 또 나이 많은 저 원로들 또 꼬셔가지고 조중동 꼬셔가지고서 한동훈이하고 합해라, 한동훈이를 제명하지 마라, 이런 어떤 그 꼰대 플레이, 그것이 답니다. 자, 그러면서 또 한동훈이가 무슨 말을 했느냐? 윤리위원회에서 지를 제명한 게 또 다른 계엄 선포랍니다. 그러니까 이 자식의 머릿속을 한번 보세요. 그게 계엄이래. 지를 제명한 것이 또 다른 계엄 선포래. 이번에도 맞겠대. 지가 언제 계엄을 막았다고, 지가 말하자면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 행위를 했는데 지가 막았다. 이런 프레임을 가져가는 거야. 그런데 이번에 윤리위에서 지를 제명한 것이 또 다른 계엄 선포다. 그야말로 <laughs> 너무나 웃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생각하는 것이 우리가 이제 이게 관종이라는 생각도 했고 뭐 셀카 찍고 키높이 구두 뭐 가발 할 때 다 알아봤지만 아, 이거는 완전히 사이코패스구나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되는 겁니다. 뭐 그렇게 이미 알고 있었지만 이런 놈은 없었다. 그러니까 모든 게 그냥 자기 식대로, 그리고 민주주의 민주주의 하잖아요. 민주주의적 소양이 전혀 없다. 제로다. 민주주의라는 건 뭐냐면 차라리 이준석이가 민주주의인 거야. 다시 말해서 지가 이제 윤리위에서 징계받았을 때 계속 다퉜잖아. 뭐 가처분도 하고 다퉈봤잖아요. 어쨌든 간에 돈 들여가면서. 그래서 그거는 끝까지 다퉈보는 거 상관없어요. 그건 민주주의야. 절차에 정해진 거니까. 그럼 얘한테 할 수 있는 거는 그래 네가 억울하면 재심을 신청하라 이거야. 아니면 네가 억울하면 또 법원에 가서 소송을 걸 수도 있어. 이제 저 이준석이는 법원을 가져갔어요. 근데 그것도 못하는 거야. 왜 그러냐? 그만큼 자신이 없는 거야. 지도 아는 거야. 이거는 뭐냐면 드루킹 사건이에요. 제2의 드루킹 사건이라고. 그래서 지금 국힘도 정신 차려야 돼요. 빨리 그냥 수사 의뢰를 하란 말이에요. 당에서 고발을 하라고, 당 차원에서. 그러면 나중에 고발을 하면 당 차원에서 고발을 하면 다 드러날 거 아니야. 그렇게 해가지고서 입을 막아버리면 되는 건데 왜 미적미적거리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계속해서 언론 플레이 해가지고서 자신은 죄가 없는데 당무감사를 조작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당무감사를 조작했으면 말이야 그게 범죄 행위인데 나중에 그러면 지금 한동훈이가 뭐 고소인가 해놨으니까 그럼 그건 법원에서 한번 다퉈보면 되고, 그럼 무고죄가 될 여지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지가 그만큼 당무감사를 조작해가지고 죄가 없다라면 이렇게 제명을 당했으면 재심을 신청해야지 왜 재심을 신청 안 합니까? 이거는 지가 자신이 없는 거예요. 사실관계에 있어서 이 자식은 자신이 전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걸 이제 뭐라고 또 언론 플레이를 하느냐. 계속해서 얘가 서초동 편집장이라는 얘기를 들어올 정도로 검찰에 있을 때에도 언론 플레이를 해왔다는 거야. 계속. 근데 이번에도 보세요. 이게 제2의 계엄 선포래. 윤리위에서 자기를 갖다 제명한 것이 제2의 계엄 선포인데 이번에도 막겠대. 그러면 제1의 계엄 선포를 갖다 지가 막았는데 그런데 이번에도 지가 막겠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 선포한 게 내란 행위면 그러면 이번에 윤리위에서 내란 행위를 했네. 그럼 내란몰이 해. 그럼 자신 있으면 한번 한동훈이가 내란몰이를 하면 될 거 아니야. 이번에도 막겠대. 뭘 이번에도 막어. 저거는 이제 정치 인생이 끝나고 정치 인생뿐만 아니라 인생 자체가 날아가는 거예요. 인생 자체가 날아가니까 이제 발악을 하는 거야. 발악. 마지막에 발악이라고 있죠. 지금 그리고 또 뭐 지금 친한계 의원들 몇 명이 어쩌고 떠든다는데 친한계 의원이 어디 있어. 조금 있으면 저것들 다 이제 공천 탈락하고 아웃이에요. 다 이제 와야 되는 거지. 어차피 저놈이 제명당해가지고 국민의힘 당원도 아닌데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지금 여기 호신탐탁 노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한동훈이가 뭐 그 정치적으로 재기할 수 있도록 그걸 놔두겠습니까? 이준석만 해도 한동훈이는 완전히 그냥 적이야. 보니까 이준석이는 한동훈하고 경쟁 관계이기 때문에 한동훈이가 날아가는 것이 굉장히 좋은 거야. 조국만 해도 한동훈 같은 인간들 사라져 버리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뭐 당에서 몇 명이 소장파 의원들이라는 애들이 어쩌고저쩌고 떠드는데 그것마저도 사실상 장동혁을 이번 기회에 한번 길들여 보려는 지들이 가리키는 곳으로 장동혁을 한번 몰이해 보려는 수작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이 편은 아무도 없는 거야. 이제 그 몇 명의 그 자기 편이 있는 거라고 지금 착각을 하는 모양인데 안 됩니다. 그리고 정치라고 하는 것은 이게 대의의 길을 가야만 이게 사람이 붙는 거지, 저런 식으로 가면 제 본 얼굴을 제 그 가발 벗은 모습을 다 알았기 때문에 지금 속으로는 말이죠. 지금 벌써 뭐 김근식 같은 경우만 해도 벌써 한동훈하고 거리를 두지 않습니까? 그전에는 또 김근식도 약간은 또 한동훈계 뭐 이렇게 했는데 아니란 말이야. 거리를 둔단 말이야. 이제 다 거리를 두고 슬슬 이제 한동훈 그 계에서 탈퇴를 시작한단 말이야. 그래야만 지가 살 수 있으니까. 자, 그래서 한동훈이가 정말 어이없는 짓을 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번에 제명 이거에 대해서 재심을 청구하지 않겠다. 왜 재심을 청구하지 않느냐고 물었더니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재심을 청구하지 않는다. 아니 그럼 무슨 말이야 그러면? 그럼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하는 거는 윤석열 대통령 그 재판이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하는 거야. 그럼 이미 결론을 정해놓고 하는 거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은 재판받을 필요도 없겠네. 똑같은 이치야. 얘는 그러니까 지가 불리하면은 저런 식으로 계속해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조작을 들고 나오는 거야. 저거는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살아남을 수 없어요. 조중동이 옛날에 힘이 강할 때, 그리고 다른 어떤 언론이 없을 때, 유튜브가 없을 때, 이때는 제가 그런 식으로 어떤 그 언론 플레이를 해가지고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때는 이제 진실을 가리니까 사람들이 모르니까, 그러나 이제는 사람들이 아니까 진실을 가릴 수 없으니까 절대로 저자들은 살아남을 수가 없다 이겁니다. 그래서 한동훈이는 말이죠. 이제 더 이상 이 정치계에 발을 디딜 수 없는 그런 종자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한동훈이가 얘기하는 거 계속해서 저는 언론 플레이를 할 거예요. 그리고 한동훈 똘마니들도 또 계속해서 유튜브라든가 내지는 방송에 나가서 이제 없는 사실을 만들어가지고 뒤집어 씌우기 계속해서. 그러니까 당무감사를 조작했다. 아니 당무감사를 조작했는데 윤리위원회에서 그 조작된 당무감사를 가지고 제명을 했단 말입니까? 그럼 바로 재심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렇게 자신 있으면 재심하면 말이야 살아남을 수 있잖아. 지가 가가지고서 거기서 변론하면 될 거 아니야. 왜 안 나갑니까? 나 같으면 윤리위원회에다가 그렇게 자신 있으면 내가 나가가지고 윤리위원회에서 이렇고 이렇고 이렇게인데 왜 나를 제명합니까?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게 잘못됐습니다. 이 윤리위원회에서 얘기하는 이 1번은 이래서 잘못됐고 2번은 이래서 잘못됐고 3번은 이래서 잘못됐고 사실과 다릅니다. 그렇게 왜 이걸 갖다가 소명을 못합니까? 그렇게 고발 좋아하고 말이죠. 그렇게 소송 좋아하는 자가 왜 여기 가가지고서는 윤리위에 나가가지고서 그야말로 자기를 갖다가 변론을 하지 못합니까? 왜 셀프 변론을 못해? 왜 지금 윤민우 위원장한테는 안 되나 보지? 윤민우 위원장을 갖다가 뭐 우습게 보고서 말이죠. 윤리위를 공격하려고 하다가 이제 거기 가면 이제 개작살나게 생겼으니까 나가지를 못하는 거야. 두려워가지고 나가지를 못하는 거야. 오히려 그러면 생방송 하자 이거야. 생방송 하고 윤리위 전부 다 유튜브라도 전부 다 공개해가지고서 국민들한테 전부 다 생방송 되는 가운데 한번 붙어봐라 이거야. 그러면 얘기가 나올 거 아니야. 지금 IP가 두 개밖에 없는데 두 개를 가지고 한 사람이 썼다는 거, 한 사람이. 그럼 한 사람이 썼다는 건 지가 안 썼으면 진은정이 쓴 거야. 그럼 진은정이가 안 썼으면 썼는데 자기는 몰랐다? 그게 누구 말대로 말이죠. 홍준표가 그런 때는 말 잘하더라고. 아니 그러면 별거 했어? 둘이 뭐 딴 살림 했어? 지금 뭐 이혼했어? 그러니까 그러면 그런 설명을 해. 나는 내 마누라가 썼는지 모르지만 나는 집에 안 들어가가지고서 난 실제 몰랐다라고 하든지. 그래서 이게 설득력 있는 변명을 하면 그래요? 진짜 그래? 그래서 알아보자. 그러면 그 말이 맞네. 그러면 너는 벗어날 수 있는 거 아니야? 적어도 네 마누라를 갖다가 팔아가지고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것도 안 되니까 못하는 거 아니야 지금. 그러니까 얼마나 비겁한 자인지. 이게 말이야 조중동을 동원하고 일부 말이야 친한 유튜브를 동원해 가지고서 장동혁을 갖다가 까버리고 어떻게 하든지 이 당을 갖다가 다시 먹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음모를 꾸미고 있는 모양인데 더 이상은 이게 통할 수가 없다. 지금 한동훈을 바라보는 이 당원들의 시각이 엄청나게 차갑기 때문에 저자가 살아날 구멍은 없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한동훈은 지금도 정신을 못 차리고 저렇게 공작질을 하고 있는데 참 가엾다는 생각이 듭니다. 가소롭다는 생각도 듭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TV입니다.